우선은 우리 아이가 안전하게 등교하는 것에 대한 갈증이 전 가장 많은 거라고 느껴져요. 제 공약 중에 뭐 과밀학급 문제 해결, 그 신, 뭐 중학교 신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은 전 두 가지가 문제예요. 이 학교 총량제, 인구와 성비에 상관없이, 인구의 유입과 상관없이 인구에 비례해서 총량을 정해놓은, 학교의 양을 정해 놓기 때문에, 그럼 신도시 아까 말씀처럼 신, 신혼부부가 많이 들어오고 젊은 부모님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아이들 학교 보내는 인구가 월등히 많은데 학교의 양을 정해, 정해두니까 이 과밀학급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제 초등학교 문제는 이제 증축으로 인해서 조금 해결이 돼가고 있는 과정인데, 이제 중학교가 문제예요. 중학교는 이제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신설 말고는 지금 답이 없어요. 그래서 장기동에 무조건 지금 복지시설 부지를 교육부지로 빨리 전환을 해서 거기다 중학교를 지어야 이 문제가 좀 해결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아파트 쪼개기 분양을 하면서 신설을 해야 될 것을 증축금만 부담, 부담하는 시공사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가 더 심각해졌고, 그래서 이제 학교 총량제 문제, 이 쪼개기 분양 문제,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이제 김포시야 마음 놓고 이제 신혼부부들이나 젊은 부부들이 아이를, 아기, 아이 키우지, 키우기 좋은 도시로 인식을 하면서 여기에서 쭉 정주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방안을 좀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작정 학교 학급수가 적으니 너네 일로 가라, 학교를 가라, 그것은 그 신도시나 또 많은 주민분들이 기피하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 또 안 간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작정 여기 학급수가 많이 남으니까 학교 신설보다는 여기 있는 사람 뚝 뛰어가지고 일로 가라, 그럼 그거에 대한 갈등을 조정하는 것이 훨씬 더 이거는 뭐 납득이 안 되는 분들이니까 그냥 그것은 안 된다고 보고, 뭐 금란초 같은 경우를 거기를 여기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좀 예전에는 좀 낙후되었었지만 이렇게 문화공간으로 바꿨듯이 그런 초등학교도 충분히 좀 문화공간 또 관광 자원으로 또 활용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런 데를 무작정 어떻게 해서든지 스쿨버스를 도입해가지고 무료 셔틀버스 해준다, 거기를 학교로 가라? 요즘 학부모님들의 생각을 좀 공감을 하고 더 이해하는 방면에서 이런 정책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봐요. 위에서 아 여기 학급수 많고 저긴 적지, 일로 더 이동, 이런 식으로의 정책이 공감이 안 되는 정책을 피는 것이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 여기서 정주의식을 느끼고 김포를 진짜 내, 내 고향에, 제 고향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는 삶의 질이라고 봅니다. 이 삶의 질이 어떻게 달라지는 것에 대한 것, 그리고 이제 그것을 느끼기 위해서는 문화, 문화가 좀 중요하다고 봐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문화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이 대학병원, 이 병원, 이, 이 병원에 관련해서, 그리고 이제 교육 관련해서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아, 굳이, 아, 우린, 우리는 일산 안 가도 되고, 우리는 저 강남 안 가도 되고, 홍대 안 가도 되고, 삼청동 안 가도 되고, 이 김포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을 정도의 김포가 됐을 때 그 자연스럽게 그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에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수 없지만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 차근 모여서 올바른 방향으로, 이게 또 난개발되듯이 여기다 뚝 저기다 뚝 이게 말고 올바른 계획 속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그런 것들이 다 만족을 시켜줬을 때 저는 이제 아, 김포가 내 제이의 고향이고 굳이 다른 지역을 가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또 여기가 자족도시가 되고, 여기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을 때 여기서 또 소비도 하게 되는 것이고. 근데 지금은 사실 아직까지는 김포가 저는 그 일기 신도시의 전철을 밟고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 베드타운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의 청년들의 생각을 믿어주시고 청년들의 생각을 반영하려고 노력해 주시고, 청년들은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 실수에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지 말고 가, 같이 만들어 가보자는 마음으로 이거를 시작했을 때 저는 이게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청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인생이 계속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제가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가족 넷이서 쪽방에서 살았을 정도로 부유하지 못한 집에서 살았지만, 저는 저보다 더 힘든 친구들을 대변해주고자 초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모두 총학생회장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럽니다. 국회의원 후보까지 됐으니 금수저 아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제 몸과 제 마음과 제 저의 생각을 믿고 계속 도전의 끝이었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국회의원의 후보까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청년분들의 삶을 응원하고 항상 그 도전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년 여러분들께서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저처럼 도전해서 모든 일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I'll always be with you.